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시의 마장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장면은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마장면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마장면의 각평리입니다. 각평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각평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관리입니다. 관리는 목으로 나타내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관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덕평리입니다. 덕평리는 화와 토로 나타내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덕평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그 다음은 목리입니다. 목리는 목으로 나타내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목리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양촌리입니다. 양촌리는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양촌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천리입니다. 오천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오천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치리입니다. 이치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이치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평리입니다. 이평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이평리 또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작촌리입니다. 작촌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작촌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장암리입니다. 장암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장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표고리입니다. 표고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표고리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해월리입니다. 해월리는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해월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회억리입니다. 회억리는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양이 강한 지명이 됩니다. 따라서 이 회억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시의 마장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